독해 이백십삼 일차 첫 번째 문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장, 그죠? 그래서 무관한 문장 문제다, 그죠? 이 무관한 문장 문제를 푸는 요령은 뭐죠? 그렇죠. 이 번호 앞에 여기 나오는 여기를 뭐라고 하고 기준으로 잡고, 그죠? 요 기준에 위배되는 것을 고르는 문제다, 그죠? 이렇게 푸시면 된다. 자, 과학자들은 뭐 한다? 뭐, 그, 조사한다. 바다를 찾기 위해서. In search of 뭐뭐를 찾기 위해서죠. 그죠? 약을, 어떤 약? 효과, 더 좋은 효과를 발휘할, 그죠? 관계대명사. 어. 더 적은 역효과죠. 그죠? 역효과를 가지고 뭐보다? 전통적인 약보다, 그죠? 과학자들보다 바다를 바라보는데 그 뭘 찾아서 약을 찾는 거다, 그죠? 효과가 좋은 약. 음, 역효과는 거의 없고, 그죠? 음. 바다는 이미 주었다, 우리에게 훌륭한 약을 나왔, 뭐뭐로부터 나온 연어라든지 오메가삼 물고기 기름이라든지, 그죠? 심장 질병에, 그리고 뼈와 대처하는 것으로부터 산호초로부터. 또 다른 마린의, 그죠? 해양 약은 음, 효과가 있는, 그죠? 작동하고 있는 또 다른 해양 약은, 그죠? 음. 전망이 유도한 새로운 암 치료제이다. 나왔던 박테리아로부터, 그죠? 살고 있는 이끼와 같은 바다 생물체에서, 그죠? 이끼와 같은 바다 생물체 내부에서, 그죠? 외부에서 어, 살고 있는, 그죠? 음, 이끼와 같은 바다, 이끼와 같은 뭐 그런 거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왔네, 그죠? 음. 몇몇 물고기들은, 그죠? 어, 물고기 농장은 경향이 있다. 사용하는 경향이 있다. 몇몇의 어, 항생제 약을 알려져 있는 약이 한다고 암을 증가시켜주는 그들의 생산을. 다 뭡니까? 삼 번이죠. 저, 다 약약이 하는데 갑자기 물고기 농장에서 사용하는 거, 그죠? 항생제를 사용하고 있다. 이게 아니죠. 얘네들은 뭐다? 빼기고 다 더하기잖아요. 그죠? 또 뭐, 이 약을 찾고 있다. 과학자들이 그런 이야기가 아니죠. 그죠? 달리 전통적인 약, 죽이는 암세포를 죽이는 약과는 달리 그 약은 만든다. 그들이 뭐하도록? 돌아가도록 일반적인 세포로, 그죠? 맞고. 그리고 몇몇 항생제들 만들어진 뭐로부터? 세포에서, 그죠? 물고기 세포로부터 만들어진 몇몇 항생제들은 심지어 만다 효과적이다. 어. 항생 저항의 박테리에, 항생제에 저항하는 박테리아도 효과적이다. 답은, 그죠? 몇 번이 된다? 삼 번이 되겠네요. 그죠? 음, 삼 번이 연관되지 않은 약을 찾는 그 좋은 약이 하는 이야기가 아니다. 그죠? 한 문장 한 문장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자들은, 그죠? 뭐 한다? 찾고 있다, 검토하고 있다. 그죠? 음, 조사하다. 그죠? look into 하면, 그죠? 그냥 조사하다, 검토하다. 그죠? 그죠? 무엇을? 바다를. In search of는 뭐다? 뭐뭐를 찾기 위해, 그죠? 뭐뭐를 찾기 위해서, 그죠? 무엇 무엇을 찾기 위해서 검토하고 있다, 그죠? 뭐 약을 또 관계대명사니까 하나 빠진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도와주는, 그죠? 또 효과가 더 좋을지도 모르는, 그죠? 그럼 뭐 하십니까? 더 적은 역효과를 가지고 있는, 그죠? 역효과를 가지고 있는 뭐보다도 비교급이죠, 그죠? 여기에 베러 썼으니까 than, 그죠? 어. 여기까지 묶어주면 꾸며주는 거 되겠네, 그죠? 전통적인 약보다 역효과가 더 적고 더 효과가 있을지도 모르는 그런 약을 찾아서, 그죠? 바다를 검토하고 있다, 조사하고 있다, 뭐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죠? 바다는, 그죠? 이미 주었다, 우리에게 훌륭한 약을. 뭐뭐로부터, derive from 뭐뭐로부터 나왔다, 그죠? derive from 뭐로부터? 연어, 그죠? 어, 기역 오메가삼 물고기 기름, 그죠? 연어로부터, 그죠? 음. 오메가삼 기름 뭐에 좋은? 어, 아, 연어로부터 나왔던 오메가삼, 아, 이 기억이 되는 게 아니고 연어로부터 나온 훌륭한 약들, 그죠? 그게 뭐다? 어, 오메가삼 기름, 뭘 위한? 심장병을. 그리고 뼈 대체물, 산호초에서 나온 뼈 대체물이 되겠네, 그죠? 어, 연어로부터 나왔던 오메가삼 기름이 기역이고, 그죠? 뼈 대체물이 니은, 그죠? 여기 병렬되는 요런 구조네, 그죠? 음. 또 다른, 그죠? 또 다른 해양 약은, 그죠? 어, 또 다른 해양 약이다, 그죠? 또 다른 해양 약은 음. 지금 뭐 한다? 뭐 작동 중이고 있는, 뭐 연구 중이고 있는, 그죠? 전도 유망한, 이 promise가 약속하다 말인데, 그래서 이렇게 쓰면 he is promising이라고 하면 뭐다? 그는 전도 유망한 사람, 그죠? 장래가 촉망되는 사람이죠, 그죠? 그 장래가 촉망되는, 그죠? 전도가 유망한 새로운 암 치료제, 그죠? 새로운 암 치료제를, 어, 또 다른 약은, 그죠? 지금 작동 중이고 있는 영실험실에 있는 또 다른 약, 그죠? 연구 중인 약은 그 암 치료제인데 그것은 뭐다? 나왔다. 그죠? 뭐로부터 나왔다? 박테리아로부터 나왔는데 그 박테리아는 뭐다? 살고 있는, 관계대명사, 살고 있는 박테리아 뭐 안에서? 이끼 같은 바다 생물체에서, 그죠? 이끼와 같은 바다 생물체에서 살고 있는 박테리아로부터 나온, 로부터 나온, 그죠? 암, 새로운 전도 유명한 암 치료제이다. 그죠? 음, 암을 정복할 수 있는데 도와줄 수 있다 이 말이죠. 그죠? 어, 훌륭하네. 뭐뭐와는 달리죠. 그죠? 전통적인 약과는 달리 어떤 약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죽이는, 암세포를 죽이는 약하고는 다르게 다시 얘가 주어되고 동사, 그죠? 이 약은 뭐한다? 만든다. 그들이, 그죠? 뭐한다? 이 암세포가, 그죠? 이 암세포가, 어, 그들이 뭐하도록? Go back, 돌아가도록 만든다. 얘가 뭔 동사? 사역 동사니까 여기 동사 원형을 썼죠. 어디로? 일반 세포로 돌아가게 만든다. 어, 암세포를 죽이는 게 아니고 일반 세포로 돌아가게 만든다. 그죠? 음. 자, 다 좋은 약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죠? 몇몇 항생제들 이용되어지는 뭐로부터? 세포로부터. 물고기에서, 그죠? 물고기에서, 그죠? 물고기의 세포로부터 이용되어지는 몇몇 항생제들은, 그죠? 심지어 뭐한다? 효과적일지도 모른다. 그죠? 뭐에 반대해서? 음, 항생제에 저항하는, 그죠? 항생제에 저항하는 박테리아에도 효과적일지도 모른다. 그죠? 물고기 그렇게 꾸며주죠. 의 세포에서 만들어진, 그죠? 만들어진 다 꾸며주고 있죠. 몇몇 항생제는 효과 심지어 효과적일지도 모릅니다. 그죠? 뭐에 반대해서, 그죠? 항생제에 저항하는 박테리아에 반대해서 효과적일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죠? 음. 요런 글이다. 그죠? 네. 역시 반복 반복해서 예, 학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